저 시체 있으니까 어그로 엄청 끌린다. 아, 뭐야 이거. 야, 유저인데? NL 쓰다 이거 써서 그런가? 아, 내 건데. 아니, 이거 PMC 둘인 것 같은데? 아씨, 그러네. 안돼. 근데 30레벨이야. 레벨이 낮은 것도 아니에요. 아, 이거 섬광 던질걸. 그러니까 30레벨인데 무장이 왜 저래? 투슌카가 4만원이라고? 왜 이리 비싸? 별로 그 정도 아니잖아. 뭐하냐? 아니, 저렇게 위험한 곳에서 서칭을 하고 있다고? 그럼 뒤져야지 뭐. 저 시체 있으니까 어그로 엄청 끌린다. 아, 뭐야 이거. 야, 유저인데? 오! 더 있나?
어, 씨발! 뭐하냐? 3인큐였네 그러면? 아니 UN셋으로 3인큐 이긴 거야? 좋구요. 네, 쾌 깨졌어요 아까. 얘는 퍼니셔 깨는 애네. 부럽다. 하나 더 있다 지금. 놀랬잖아 친구야. 에이? 아니 얼마나 쓸 총이 없었으면은 저걸. 아, 윈체 쓴 애들이 진짜 많아지긴 했어. 에이? 3인큐 맛있네. 어? 순간 설렜다. 어? 이어폰 개꿀? 야 그러면 얘도 이어폰이었을 확률 높지 않나? 그건 또 아니네요. 유샬라만 딱 잡으면 좋은데. 오. 아 이거 scav farming을 안 하고 싶어도 해야겠는데요? 오. 맛있는데? 지금 카우보이 모자 얼마임?
7만원? 비싸긴 하다. 죽을 뻔했네. 와우. 어? 이것도 PMC잖아. 이거 또 따. 나가자. 만 경험치에 PMC 한 5kill 했네요. 그래서 22kill로 마무리 지었습니다. 아, 좀 쓸만한 배율이 있나? 니키타 보이스요? 아, 근데 받았던 것 같은데 모르겠네?
니키타가 누구인지 모르는 분들을 위해 잠깐 설명을 드리자면 이스케이프 프롬 타르코프의 디렉터이자 타르코프 밈에 많이 등장하는 인물이다.
나도 받는 캐릭터가 베어냐 유색이냐 둘 중에 하나만 받는다고? 배우반데?
Еще это, какие-то СБУ. Я вообще не знаю, что это. Похавать бы. Думал, блядь, сука, короткая ходка будет. Нихуя себе короткая.
오.
Ага, ага, чё ты там, да? Давай, давай.
오.
И чё ты тут забыл, а? Оп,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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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а я быстрее, быстрее тебя, гондон.
<laughs>
Главное, чтоб ствол не клинанул.
아, 재밌네.
Так, как-нибудь справимся. Не стрелять! Сука, блядь!
오, сука бля.
Давай, нажимай, нажимай кнопки там свои! Веселей, блядь! Ура, блядь!
오.
Ну все нахуй, блядь! Ноге, походу, жопа. Выход обнаружен, уходим. Ну что, наконец-то мы снимаемся отсюда. Так, я 300. Легко, походу.
약간 이런 느낌이네요. 네. 아, 근데 배워하는 사람들의 좀 장점이 좀 생긴 느낌이긴 하네. 니키타 목소리 쓸 수 있는 거. 저거는 하나는 좀 부럽긴 하네요. 근데도 난 유색할 거임. 수고. 오.
Ствол, ствол, give me the gun, give me better gun and I'll do it.
<laughs> 진짜 니키타 목소리네.
God damn this day. Какого хуя? What the fuck am I doing here?
<laughs>
Блять, говно ситуация, fucking hell. Nice.
아, 괜찮은데? 아씨, 아, 개부럽네. 어? <laughs> 어? <laughs> 뭐지? 의도치 않은 존버. 얘 무기가 뭔지 좀 봐볼까? 좀 좋아 보이던데? What? 아니, 어쩐지 안 죽더라.
킬라 형이 항상 화나 있는 이유가 있다.
잘 안 죽는 이유가 있었네. 뭐야?
Вон он! Вон он, сука!
타임. 타임이요. 안 먹고 있어요. 타임이요. 감사합니다. 죽었나? 죽은 거 같지는 않은데? 어? AK-73 이것도 되나 보네? 어? 아, 잠깐만.
방법은 하나. 이게 맞다. 되는구나. 옛날에 안 되는 줄 알았는데. 뭔 소리야? 아씨, 졸래 애매해졌네 이거. 참 이거 어떡하냐 이거. 왜 저기서 싸우고 있어? 아, 안돼. 아, 안돼. 아, 잡았다. 아, 고무줄님 제발요. 왜 그러시는 거예요? 아니 롤백 졸래 당하네 지금? 탈출. 다행이다. 사고 안 났어. 휴. 됐다. 와, 죽을 뻔했네. 이건 뭐야? 아니 이 자식은 그거 깨러 왔구만. 유엔복 입고 애들 잡아야 되는 거. 와, 똥총이라 다행이다. 총 좀만 좋았으면은 나 갔겠는데? 어? 이게 오버시어 아니야? Nice. Overseer 개꿀. 저기 뭐야, Scav 이제 잡으러 갑시다 다시.
뭐야? 와씨, 뭐야? 세니타였어. 개 놀랬네. 불 잡아서 다행이다. 아, 팔 나가니까 바로 에임 튀는 거 봐. 개소름. 아, 이거 일로 가면 안 되겠는데? 너무 위험한데? 그러면? 밝기 좀 올립시다. 뭐야? 안 보여. 눈뽕이 확실히 심해지긴 했다, 이게. 이거 이것만 있는 게 말이 안 되는데? 더 있을 텐데? 일단 세니타 먼저 먹자. 뭐야? 다 먹혔는데? 그걸 누가 먹었어? 니가 먹었니? 이거 총 어디 감? 아, 디펜더. 맛있는데? 이건 숨겨두자. 이거 빨리 평화유지 임무군 평화유지 빨리 깬 다음에 저걸로 갈아 껴야 돼. 그거 말고는 없다. 3kill만 더 하면 되거든요? 어우, 지젤. 베타 나오면 또 개꿀인데? 그러니까 아까 어쩐지 안 죽더라. 이유가 있었어. 이거 마스터 하나만 있으면 됐었나요? 나 그 기억이 안 나네.
아, 이거 PMC인데? 아, 이거구나. 얘가 먹었겠다 그러면. 어. 아, 교전 준비 해야겠는데? 이거 무조건 올 거거든? 1kill 남았고. 됐다. 자, 이제 끝났지? 이제 교전 좀 해보자. 좋은 영상각을 만들기 위해서 한번 해보죠. 들리는 게 딱히 없어. 소리가 지금 이쪽 방에서 나고 있거든? 잡았고. 자, 이러면은 2명 남았고 하나 더 있을 거거든요? 앞에 있었어요. 2층에 있네 얘 이러면.
그지? 아, 방금 지향성 잘 바뀌었다. 인정? 아, 야, 쟤 젠포야. 오, 잠깐만. 템이 너무 다 좋은데? 전체적으로? 이러면은 여기 있는 거 진짜 다 먹고 나가면 되겠다, 바로. 괜찮네. 이러면은 내 거 M4랑도 범 때리는 게 맞을 듯? 다 먹었죠? 여기 있는 거. 아, 여기 체크 못했네. 이거랑 얘도 아까 제대로 못 봤잖아. 아, 봤네? 파밍 해보자. 아, 이러면 지젤 버려야 되나? 지금 지젤 얼마지? 어? 아, 이거 애매하네.
오래전 해사장은 옥상에서 가방을 버렸다가 내려오니 도난을 당했었다.
그거 맞네. 근데 그거 결국 찾지 않았어, 우리? 지젤 지금 많이 비싼가요, 혹시? 아시는 분 있나? 지젤 지금 세핑이 15만원이라고? 아, 그럼 젠포를 버리는 게 맞나? 아, 근데 씨 어떻게 나가냐? 나갈 때 좀 빡세겠다. 아, 맞다. 2층에도 지금 가방 하나 있죠. 아, 맞네. 엥? 별거 없는데? 이게 다야? 조금 아쉬울지도? 밖에 시체 이제 털어야죠.
와, 근데 야, 인벤 진짜 너무 무겁다. 아, 이거 발전소 나중에 할까? 발전소 찾기? 이번 판에 하는 거 너무 쉽지 않은데? 디펜더가 나을까요? 잼퍼가 나을까요? 뭐가 더 나을까요? 아, 안돼. 안 들어가지네? 이러면은 잠깐만. 아, 나 잼퍼 버린 게 맞다. 지금 상황상 되는 게 없다. 오, 씨발 깜짝이야.
Эй, земляк, мы стрелять не хотим, мы так наблюдаем.
놀랬네. 아휴, 나가자. 이젠 진짜 나가야 돼. 탈출. 가장 큰 문제점은 뭐였다? 보온을 놓고 온 게 문제였다. 절대 루브를 꼭 들고 다니세요. 탈출 성공! 좋았네요. 15,000점에 보스도 잡고 PMC 1kill에 2kill, 3kill 해가지고 총 20kill로 마무리 주셨네요. 좋았습니다.